제사 장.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사월 이십사일 주일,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요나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실 요나서는 삼 장으로 끝마쳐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사 장을 통해 하나님과 선지자 요나의 속마음을 드러내 주시면서 니느웨에 맞춰졌던 포커스를 하나님 백성들로 이동해 주는 것입니다. 특별히 삼 장과 연결되는 표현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악한 니느웨와 선지자 요나를 대조하도록 의도한 문학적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부분들이 대조되고 있을까요?
일 절에 보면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나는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고백되듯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고 그 분노를 그치사 뜻을 돌이키는 분이시지만 요나는 화를 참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차라리 죽는 게 낫다라는 표현이 여러 번 반복되고 있는데요. 요나는 왜 이렇게 화가 나 있는 것일까요? 맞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니느웨가 심판받기를 바랐는데 그렇지 못하게 되어 속상한 것이죠. 그러나 자기 바람과 달라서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의 마음만 문제가 아니라 그의 생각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구 절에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고 하나님이 물어보시는데요. 요나의 대답이 가관이죠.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일 퍼센트도 양보가 없습니다. 아니, 양보라는 표현도 가당치 않습니다만 하나님 앞에서 자기는 백 퍼센트 옳고 정당하다고 빡빡 우기는 것입니다. 아니, 우기는 것이 아니라 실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자기는 옳고 하나님은 틀렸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 사실 자기가 하나님의 수를 다 읽고 있었다는 듯 못나, 못마땅해 합니다. 이 절 끝에 보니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라고 하면서 다 알고 있다, 그럴 줄 알았다 라면서 분을 내고 있는데요. 삼 장 구 절에 니느웨 왕의 고백과 참 대조되지 않나요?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 누가 알겠느냐 라고 하면서 앎과 지식에 대한 겸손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신학에 충실했습니다. 그리고 마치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처럼 억지로 그 사이즈에 하나님을 맞추려 했습니다. 자기 분수도 모른 채 하나님이 무슨 생각하는지를 알지만 그건 옳은 게 아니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자기 크기에 끼워 맞추려고 하는 것이죠. 본문에 반복되는 옳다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토부의 동상형 야타브입니다. 즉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셨을 때 처음 쓰였던 단어이지요. 그러니 옳음의 기준은 하나님의 좋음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이 토부, 즉 선한 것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쁜 것이 라아, 즉 악한 것입니다. 이는 요나서의 핵심 주제 중 하나입니다. 과연 무엇이 악이고 누가 악인인가에 대한 부분이죠.
일 장에서 하나님은 니느웨의 악독 때문에 심판을 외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장 마지막 절에 보면 니느웨가 그 악한 길, 즉 라아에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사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죠. 여기 재앙으로 번역된 단어 역시 라아입니다. 즉 라아에서 떠나니 라아를 거두어 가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에도 라아가 등장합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했고 성냈다라고 하는데 여기 싫어하다라는 단어가 라아입니다. 결국 요나서에서 가장 악한 자가 바로 요나인 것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정의와 진리가 자칫하면 하나님 앞에 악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합시다. 그러니 무엇이 옳고 그르냐 이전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이 먼저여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한마디로 하나님은 참으로 크신 하나님입니다. 오늘 본문에 크다라는 단어가 많이 반복됩니다. 일 절에 매우 싫어하다라고 했을 때 매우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가돌, 즉 큰이라는 뜻입니다. 육 절에 요나는 크게 기뻐합니다. 박넝쿨을 통해 그늘이 져서 뜨거움을 면했기 때문이죠. 십 절에는 재배도 아니한 박넝쿨을 요나가 아꼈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여기 재배도 아니한, 이 말도 역시 직역하면 크지도 않은 이라는 표현입니다. 크지도 않은 박넝쿨로 인해 자기 육신이 좀 편안해졌다고 크게 기뻐하고 있는 요나의 모습을 풍자하고 있는 것이죠. 십일 절에 보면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라는 표현이 나오죠. 여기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나 되고 가축도 많이 있는 곳입니다. 오직 자기에게 유익을 주는 작은 것들은 크게 여기면서 아끼고 사랑하면서 정작 수많은 생명에 대해서는 무심한, 그야말로 진짜 좌우 분간 못하는 요나와는 달리 하나님은 가축들도 이방인들도 다 사랑하시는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 이렇게 바락바락 대들고 있는 요나에게 친히 물고기와 박넝쿨과 벌레를 예비하시면서까지 정성껏 따뜻하게 가르치실 만큼 사랑이 크신 분입니다. 이에 비해 요나는 참으로 작은 사람입니다. 단순히 생각만 작은 것이 아니라 자기중심적인 마음의 그릇이 작은 것입니다. 겉으로는 정당성을 내세우고 합리성을 내세우시면 그 이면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지독한 자기중심성인 것이죠. 이러한 자기중심성은 결국 자기를 살려주신 은혜는 받아들여도 니느웨를 아끼시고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자기는 괜찮고 다른 사람은 안, 된, 안 괜찮다는 것이죠. 사실 요나는 하나님을 머리로는 알았지만 가슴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한 사람입니다.
이 장에서 요나는 죽음에서 살게 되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심판받고 죽어 마땅한 죄인을 살려주신 은혜를 먼저 받아놓고는 여전히 자기 의에 빠져서 그 은혜마저도 당연하게 여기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 시간 우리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참 크신 분인데 혹 우리는 나 자신만의 한계에 갇히고 자기 중심성에 계속 머물고 있지는 않나요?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말고 나만 옳다고 생각하지 말고 겸손해집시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받은 사랑과 용서에 감사하여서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사랑하시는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합시다. 우리의 하나님을 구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구합시다. 하나님은 크신 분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크신 하나님, 당신의 생각과 마음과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얼마나 좁은지 모르겠습니다. 나의 영혼에만 관심을 갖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세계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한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우리 모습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크기가 더 커져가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과 마음도 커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느끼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겸손히 인정하고 늘 하나님 알기를 힘쓰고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주보다 더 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